안녕하세요, 로또입니다. 1069회 방금 발표 있었습니다. 번호는 보신 바와 같고 노란색 당번수, 회색깔 일크차수, 연두색깔 보너스 번호 되겠습니다. 일단 금주에는 뭐 성공합니다. 일단 5등 나오진 않았습니다. 일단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번호의 어떤 분포 면에서는 뭐 비율 분석하고 횟수 분석하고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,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출구수 예상이 약간 조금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 않나 싶어서 일단 생각을 그렇게 해봅니다. 일단 그 지난주 결과 좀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지난주에 출구수에 지금 적중한 건 1, 4밖에 안 나왔습니다. 그래서 좀 출연율이 저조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. 일단 비율 분석하고 횟수 분석하고 전체적으로 구성비가 조금 비슷하게 하고 나온 것 같네요. 일단 그렇습니다. 일단 그래서 금주에는 출구수를 분석하는 거를 조금 수식을 좀 변경해 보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곧바로 1070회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번호는 일단 미리 입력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그 기준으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금주에 끝수를 먼저 넣어놨는데요. 끝수는 지난주 기준으로 하면 위에 별표 있는 번호 그렇게 따지면 3, 4, 5, 7, 9, 0, 7, 0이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는데, 일단 금주의 수식을 좀 바꿔봤습니다. 일단 4, 5, 6, 7, 9, 0 금주에 수정된 번호 기준으로 출구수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 기준으로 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금주에 그러면 4, 5, 6, 7, 9, 0이죠. 일단 그 기준은 어떤 경우의 수 보시는 바와 같고, 비율 분석, 횟수 분석 일단은 번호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일단 두 수 중에 지금 균등하게 보이는 게 같은 중복되는 수가 지금 많이 보이지 않아서, 일단 예를 들면 12번, 14번 되죠. 12, 14하고 2, 7이 보이고 지금 그렇습니다. 일단은 30번대 34번 보이고요. 40번대는 42, 43 그렇게 보이네요. 일단 중복되는 수 기준으로는 그렇고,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출구수 경우의 수하고 나올 수 있는 패턴 번호 일단 녹색깔 번호 되겠습니다. 일단 금주에는 출구수를 조정했기 때문에 일단 추이를 좀 지켜보고 출구수를 최대한 좀 잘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계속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속적으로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저번 주에 약간 수정을 좀 추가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 계속 그 번호의 시간으로 일단 좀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금주에는 크게 변동사항은 없고 출구수 수식이 약간 조정했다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일단 기존 방식과 큰 변화는 없고 1070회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출구수 456790, 밑줄수 뭐 요거는 뭐 거의 죄송하지만 신뢰가 안 가는 바람에 참고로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1070회 전체 예상번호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금주에도 여러분의 행운이 깃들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